예, 오늘 우리 인생이 바닥을 칠 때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원치 않게도 정말 우리 인생이 바닥을 칠 때를 경험할 때가 있죠. 아, 어떤 사람은 큰 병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문제로, 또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 또는 가정의 일로 정말 인생의 바닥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잘 살고 계시죠? 예. 여기서 이렇게 뵈면 대부분 다 얼굴이 좋으신 것 같은데 인생 바닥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얼굴 좀 활짝 펴세요. <laughs> 예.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해서 그러는데, 혹시라도 여러분 가운데 나는 지금 인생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분이 계신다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말씀 듣는 가운데 하나님 여러분에게 은혜 주셔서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그 아픔과 고통들이 기쁨과 소망으로 변화되도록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이 직접 지은 시입니다. 표제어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다. 자, 오늘 시가 어떤 시라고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그러니까 이게 좋은 상황에서 지은 시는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이 시의 배경이 되는 어, 사건이 기록된 말씀이 어디냐면 사무엘상 이십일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던 사울왕 피해서 막 도망다니다가 도저히 이스라엘 땅에서는 피할 곳이 없다고 생각한 나머지 어디로 넘어가냐면 이웃 나라인 블레셋에게로 넘어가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망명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 쫓겨난 시라 그랬는데, 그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읽어보면 아기스 왕, 블레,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본 이름이고요. 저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 왕들을 통칭해서 일컫는 말이에요. 블레셋 왕들을, 블레셋에도 여러 왕이 있을 텐데 그 왕들을 뭐라 그런다고요? 아비멜렉이다. 애굽 왕을 보통은 파라오라 그러잖아요. 바로라 그렇게 번역했어요. 그런 것처럼 블레셋 왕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비멜렉이다. 본 이름은 아기스 왕이에요.
자, 그렇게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이웃나라로 도망가서 아기스 왕을 가서 만났는데 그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그 아기스 왕에게 다윗의 정체를 고발합니다. 왕이요, 이 사람이 지금 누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이 바로 우리 민족의 장수, 우리가 자랑했던 그 장수 골리앗을 죽인 그 다윗입니다. 그렇게 지금 보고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긴 그 골리앗이 어떤 사람이, 어떤 족속 사람이었냐면 블레셋 족속 중에서도 가드라고 하는 그 마을의 그 성의 도시의 도시 출신이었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 다윗, 다윗이 도망간 게 어디로 도망갔다고요? 골리앗인 고향인 그 가드라고 하는 도시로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려고 도망갔던 망명지에서 졸지에 자신이 정체가 탄로나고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때 상황을 우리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잠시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예요. 시작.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끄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요 시를 짓기 바로 전 상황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살려고 간 망명지에서 자신이 골리앗 죽인 그 가드왕의 장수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라는 게 들통이 나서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도 다윗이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했다고 기록합니다. 죽을 위험에 처하면 사람이 얼마나 두려워요? 그래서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요? 미친 채 하며 침을 질질 흘리고 대문짝에 미친 사람처럼 끄적거리기 시작하는 이런 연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누구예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장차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이라고 선택받은 사람이고, 한때는 골리앗과 같은 엄청난 장수도 죽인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 중에 영웅인 이 다윗이 지금 신세가 어떻게 됐다고요? 살기 위해서 미친 척 해야 되고 침을 질질 흘려야 되고 가서 어디까지 끄적거려야 되고, 아, 이런 상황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기가 막힌 일이고 아마도 다윗 인생 중에서 밧세바 사건과 함께 가장 수치스러울 때가 이때가 아니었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상황은 그야말로 다윗의 인생 중에서 바닥을 친 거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수치스러운 이런 순간이죠. 근데 여러분, 참으로 놀랍게도 오늘 다윗은 그렇게 자신이 경험한 그런 아주 수치스럽고 자신이 경험한 인생의 밑바닥의 경험을 자기가 잊어버리고 싶은 그런 자신의 흑역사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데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이 인생 중에서 경험한 그 최악의 아픔, 최악의 고통들이 앞으로 나중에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간증하고 찬양하는 데 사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다윗은 이렇게 인생의 밑바닥에서 건짐을 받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간증하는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느냐 하는 거죠. 자, 그거는 다윗이 그 기가 막힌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가 막힌 상황에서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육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자신의 정체가 탄로나고 그냥 바로 잡혀서 죽을 이런 아주 다급한 이런 순간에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은혜지요. 여러분, 사실은 사람이 아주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당하고 다급한 순간이 되면 자기 안에 있는 게 나오기 마련이죠. 어떤 사람은 그래서 탄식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분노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절망이 나와요. 예. 여러분, 여러분은 다급한 일을 만나면 여러분 안에서는 뭐가 나와요? 예? 하나님이 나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다급한 일이 생기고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면 좌절, 분노, 절망, 탄식, 그리고 하나님 생각나기보다는 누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나, 사람이 먼저 생각이 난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그 순간에 누가 생각이 났다고요? 하나님이 생각이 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만큼 다윗 안에는 하나님으로 충만했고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만하니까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다 그랬냐면 부르짖었다고 했어요. 물론 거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소리를 내서 부르짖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 부르짖어 기도했을까요? 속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주여 라고 부르짖지 않았겠어요? 겉으로 드러낼 수는 없고 이 다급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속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응답하셨다고 다윗은 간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 급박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속으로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첫 번째는 지혜를 주심으로 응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지혜를 주셨을까요? 미친 채 하는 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만일 그때 다윗이 그래, 내가 너희, 너희가 자랑하는 그 골리앗 죽인 내가 그 사람이야. 그리고 사무엘상 이십일 장을 읽어보면 이 가드로 넘어오기 전에 뭘 가져왔냐 하면, 예, 노베에 있는 그 제사장에게 가서 다윗, 자, 자기가 죽인 다윗의 칼을 가져, 가져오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골리앗의 칼도 갖고 있어요. 내가 누군지 알아? 다윗 죽인 내가 그 사람이야. 내가 골리앗이 갖고 있던 칼도 갖고 있어. 한번 해볼래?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그럼 거기서 잡혀서 죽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강한 게 다 지혜가 아닌 거예요. 때로는 약한 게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지는 게 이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힘세고 강한 것만이 다 지혜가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에게서는 바울의 연약함이 예, 하나님의 강함으로 드러났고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인간됨, 예수님의 연약함, 예수님의 십자가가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은 얘기해요. 어떤 자가 땅을 차지하리라고 말씀하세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 닮은 그런 온유함과 그런 인내의 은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살아날 수 있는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천사를 보내주심으로 응답하셨다. 여러분 칠 절 말씀 볼까요? 칠 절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아멘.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천사 본 분 계세요? 천사 보신 분? 네. 저도 눈으로 못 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천사가 있다고 하니 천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못 봤지만 하나님 말씀이 있다고 하니, 다윗이 고백해요. 다윗이 진짜 눈으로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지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자기를 둘러 진치고 건졌다는 거예요. 그 급박한 순간에 천사를 보내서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 부부가, 예? 차를 타고 대관령 넘어가다가 그 비탈에서 굴렀다 그랬죠? 그건 관, 대관령에서 구르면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털끝 하나 안 다치고 둘이 살아나왔어요. 나중에 결혼했습니다. 그 두 분이 거기서 살아나와서 하는 말이 뭐, 뭐라고 고백하냐 하면 마치 뭔가가 자기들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듯한 느낌을 가졌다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 그 집사님들이 그 차가 구를 때 어떻게 했겠어요? 주님 부르지 않았겠어요? 천사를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보호하신 겁니다. 여러분, 저도 그런, 그런 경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서울에 장례식장 갔다가 열두 시 넘어서 내려와서 택시 타고 부산역에서 들어오는데 그, 그, 그때도 어젯밤처럼 비가 많이 오던 날이었어요. 아, 택시 운전사가 너무 빨리 다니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닌데, 나도 운전할 줄 아니까 이렇게 속도로 가면 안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좌천동에서 이렇게 넘어오다 커브길이 있어요. 커브길에서 차가 삼백육십 도 돌아버린 거예요. 저는 그날 죽는 줄 알았어요. 뒤에서 차가 따라왔더라면, 아니면 차가 삼백육십 도 턴하면서 이게, 이게 전복이 됐더라면, 어디 다른 데 가서 부딪혔더라면. 근데 놀랍게도 삼백육십 도 턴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딱 도니까 그대로 가는 방향으로 서게 됐더라고요. 제가 그 턴할 때 어떻게 했겠어요? 주여 밖에는 없는 거예요. 주여! 그리고 아무 일 없이 살아왔어요. 제가 어떻게 고백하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셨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급한 순간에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 중에서 다급한 순간을 만나거든, 위기의 순간을 만나거든, 다른 방법 찾지 말고 사람 찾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지혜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 보내서 보호해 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다윗이 경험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해서 앞으로 이렇게 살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첫 번째는 나는 항상 주님을 찬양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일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입을 열자마자, 자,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고 겨우 살아난 이후에 이 시를 지었어요. 이 시를 지으면서 제일 첫 번째 일 절 말씀이 뭐라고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심정을 이해하시겠어요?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나님을 항상 송축하겠다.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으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다급한 순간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보통 아홉 가지가 다 좋아도 한 가지 안 좋으면 원망하고 불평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떤 상황이에요? 다른 게 다 최악이고요. 딱 한 가지만 좋은 거예요. 뭐라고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이것 한 가지만이라도 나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항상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어요. 세 가지입니다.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렇게 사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그러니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지는 않겠, 않잖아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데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오늘도 함께 계십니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와 있다라고 하는, 와 계신다는 사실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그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니 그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 내가 좀 가난하다 할지라도, 몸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직 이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시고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오늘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내 안에 와 계신 그 하나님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은 다윗의 믿음이요 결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보다도 더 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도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나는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겠다. 나를 죽음의 위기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간증하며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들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나와 같이 인생의 밑바닥을 치고 있는, 정말 죽음의 위기 앞에 선 이런 사람들이 나의 간증, 나의 하나님 자랑을 듣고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너희는 여호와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맛보아 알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맛보아 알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무슨 허구가 아니다. 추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존이고 살아계신 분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여 아십니까? 맛보아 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들어서만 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믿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해 주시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은 건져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는 그런 사람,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그런 사람이 복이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좋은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여러분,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게 다 와요. 그런데 그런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설사 그런 것이 없다 할지라도 누구 한 분 때문에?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여러분, 다윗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뭐 때문에 자기가 부족함이 없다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부족한 게 하나도 없어서 부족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다 갖추어져 있어서 부족한 게 아니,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을 잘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예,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부족함이 없어요. 왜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나를 푸른 풀밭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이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의 이름을 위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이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시기 때문이고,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비록 가난하고 병들고 엄청난 고난과 죽음 앞에 있어도 나는 걱정이 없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이라고요? 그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뭐가 부족할 게 있느냐? 걱정도 없고 염려도 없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선한 목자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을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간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간증과 이 우리의 자랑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아픔이 고난이 단순히 잊혀져야 될 사건으로 그렇게 지나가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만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우리와 동일한 소망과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사 절은 그렇게 바울이 고백했어요. 같이 봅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그 위로와 그 경험을 통해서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다윗은 나는 그들과 함께 예배하며 살겠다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나와 함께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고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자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간증했어요. 하나님을 자랑했어요. 너희들아, 내 얘기를 듣는 너희들아, 다 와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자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요. 내 어려움에서 내 나를 죽음의 위기에서 건지신 분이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니 어찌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이런 인생의 바닥 가운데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건짐을 받았어요. 그런 경험을 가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찬양하며 예배했겠어요? 그냥 밋밋하게 그렇게 예배했겠어요? 아니죠. 여러분, 진정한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 기뻐 받으실 진정한 예배를 올려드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그런 감격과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들은 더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진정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밑바닥을 걷고 계십니까? 오늘 다윗의 간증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건짐을 경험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전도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